자, 오늘은 형성평가 마지막 9쪽에서부터 12쪽까지 풀겠습니다. 자, 9쪽에 1번 문제 봅시다. 1번 옳은 것은 기역 포화 상태에서는 수면에서 나가는 물방울 물분자 수와 들어오는 물분자 수가 똑같다. 맞죠? 그래서 얘랑 얘랑 같으니까 공기 중에 떠다니는 물분자의 개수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니은 포화 수증기량은 공기의 온도가 높을수록 증가하죠? 디귿 어떤 공기가 수증기를 최대로 포함하고 있는 상태를 포화 상태라 한다. 맞죠? 정답은 3번. 2번 포화 상태인 공기를 있는 대로 고르면 포화 상태는 이 위에 있는 점들이 다 포화 상태고 이 곡선으로부터 멀수록 불포화가 심하고 습도가 낮다고 했죠. 그리고 여기에 붙어있는 선들은 전부 다 습도가 100%. 그래서 정답은 BCE네요. BCE. 4번. A의 이슬점은, 자, A의 이슬점은 옆으로 간 게 이제 이슬점이고, 그래서 옆으로 가다가 만나는 지점의 온도, 여기가 A와 B의 이슬점이죠. 그 다음에 위로 가서 만나는 점은 요 30도일 때에 최대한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의 양이 26.5다. 그래서 위로 올라가는 것은, 위로 올라가다 만나는 점은 포화 수증기량. 언제? 그 온도에서의 포화 수증기량이다. 어쨌거나 지금은 A 지점의 이슬점이니까 20도가 답이죠. 4번. 4번 옳은 것은 D는 불포화가 아니라 이건 과포화, 오히려 초과돼서 많이 있는 그런 수증기량인데 뭐 실제로는 이런 상태는 없습니다. 가상으로 이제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런 점을 가상으로 만든 거예요. 2번 A와 B는 포화 수증기량이 같다. A와 B는 아까 전에 옆으로 갔을 때 만나는 지점이 똑같았죠? 이슬점이 같은 거죠. 3번 A와 E는 현재 수증기량이 같다. A와 E는 지금 위로 갔을 때 만나는 점이 A하고 E하고 똑같은 지점에서 만나죠. 이거는 포화 수증기량이죠. 4번 A, B, C의 이슬점을 비교하면 A, B, C의 이슬점, 자, A하고 B의 이슬점은 20도고 C의 이슬점은 지금 여기 만나는 점이 10도죠.
그래서 이렇게 표시해야겠네요. A와 B는 같고 C가 얘네보다는 작다. 5번 A 공기 1kg을 10도씨로 낮출 때, 자, A 공기가 지금 현재 14g이 있는데 10도씨까지 여기까지 낮추면 이때는 최대한 포함할 수 있는 양이 7이니까 14 빼기 7 하면 7g이 넘치죠. 걔네는 이제 응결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5번. 5번 옳은 것은 기온과 습도는 반비례한다죠. 오후 3시경에 습도가 가장 낮다죠. 새벽 6시는 이제 가장 높다고. 공기 중 수증기량은 거의 일정하다. 4번이 답이네요. 5번은 이슬점이 가장 작은 변화를 나타내죠. 거의 일정하죠. 하루 종일. 6번 옳지 않은 것은 구름이 생성되려면 강하게 가열되거나 산을 타고 오르거나 하여간 뭔가가 상승해야 돼요. 상승해야만 구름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상승 기류에서. 공기가 한 군데로 모여들면 위로 올라가겠죠? 공기가 주변으로 퍼져나갈 때, 요게 틀렸네요. 주변으로 퍼져나간다는 것은 하강한 다음에 땅에 부딪혀서 주변으로 퍼져나가는 거니까 이거는 있던 구름도 사라지죠. 다음 A 지점의 상태는 지금 상승하다가 여기서부터 지금 응결되기 시작했죠. 응결이 되었다는 것은 이 지점부터 이제 포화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서부터 이제 구름이 막 이슬이 수증기가 응결을 시작한 거죠. 그래서 여기는 불포화가 아니라 포화 상태고, 기온이 이슬점과 이제 같다. 응결이 시작한다. 3번이 답이네요. 4번 지표면보다 습도가 높겠죠. 지금 포화 상태라는 것은 이제 습도가 100%라는 거니까. 5번 포화 수증기량이 현재 수증기량과 같다. 같아지는 순간 이제 이슬이 맺히기 시작한다겠죠? 자, 다음 10쪽 봅시다. 20도씨 공기 2kg씩에 최대한 포함할 수증기량은 지금 20도씨에서 최대 14g인데 이거는 이제 1이 생략된 거예요. 1kg당 공기 1kg당 14니까 2kg당은 이거의 2배인 28g이 있을 수 있겠죠. 정답은 4번. 2번 이슬점에 관한 설명을 옳은 것은 기온이 높을수록 이슬점이 높다. 이슬점이 이슬점은 기온하고 뭐 상관없어요. 이슬점은 현재 수증기량과 관계있지 기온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2번 현재 수증기량이 많아지면 이슬점은 높아지겠죠. 조금만 낮춰도 이슬이 맺히니까 높은 온도에서 이슬이 맺히기 시작해요. 3번 물이 수증기를 증발하기 시작할 때가 아니라 응결, 수증기가 물로 응결하기 시작할 때죠. 4번 비오는 날보다 맑은 날에 이슬점이 대체로 높다가 아니라 맑은 날에는 오히려 이슬점이 낮죠. 더 많이 낮춰야 돼요. 왜냐하면 맑은 날에는 현재 수증기량이 별로 없거든요. 비오는 날에 비해서. 5번 공기의 온도가 이슬점과 같아질 때를 포화 상태라고 한다. 맞죠? 자, 응결현상인 것은 풀잎에 이슬이 맺히는 거랑 그 다음 차가운 컵 표면에 물방울이 맺힌다. 이 물방울이 뭐 이슬하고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4번 옳은 것을 골라라. A와 B는 불포화 상태다. 그렇죠? 이 곡선에 있는 점들만 포화 상태고 여기서 벗어난 얘네들은 불포화 상태죠. 그리고 C는 포화 상태. 이 선에 있으니까. 니은 B 공기의 이슬점은 20도이다. 이슬점은 이제 왼쪽으로 가서 만나는 점이니까 10도. B하고 C의 이슬점은 둘 다 10도예요. 디귿 A 공기 1kg, A가 지금 14g 있는데 현재 얘를 10도씨까지 냉각시키면 10도씨에서는 7까지 있을 수 있대요. 이 10도씨에서는. 따라서 남는 양이 7g이 이제 이슬로 맺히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5번 옳은 것은 기온이 높아지면 상대 습도는 낮아지죠. 이슬점이 낮아지면 상대 습도가 높아진다. 이슬점이 낮다는 것은 이슬이 잘 안 맺힌다는 거예요. 많이 냉각시켜야 된다는 거니까 그건 상대 습도가 낮은 날이에요. 포화 수증기량이 많을수록 상대 습도가 높아진다. 포화 수증기량이 많다는 것은 온도가 높다는 거죠. 온도가 높으면 상대 습도는 반비례하니까 낮아지겠죠. 4번 현재 공기 중에 수증기량이 많을수록 상대 습도가 낮아진다. 수증기량이 많으면 당연히 상대 습도가 높아지겠죠. 5번 현재 기온과 이슬점이 같으면 상대 습도가 100%가 된다. 맞죠? 정답 5번. 자, 6번 구름 생성 과정으로 옳은 것은 자, 1번이죠. 상승하고 팽창하고 기온이 내려가서 수증기가 응결해서 결국 걔네가 구름이다. 7번 중위도나 고위도 지방, 뭐 우리나라가 이제 중위도죠. 우리나라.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5번이 답이죠. 구름 속에 얼음 알갱이에 수증기가 달라붙어서 더 큰 얼음이 돼서 얘네들이 눈이 되는데 내려오다가 공기가 따뜻하면 녹아서 비가 된다. 자, 다음 11쪽 봅시다. 1번 옳지 않은 것은 공기에 의한 압력을 기압. 기압은 높이 올라갈수록 낮아진다. 1기압은 1013, 1기압은 수은기둥 76cm. 다 맞죠? 5번 수은이 들어있는 유리관을 기울이면 수은기둥의 수직 높이는 낮아진다가 아니라 일정하다. 이 수직적으로 작용하는 힘이 바로 이제 압력의 정의거든요. 다음 2번 문제. 자, 모래와 물을 가열했대요. 옳은 것은 모래가 물보다 빨리 가열된다고 했죠? 모래 또는 흙. 모래 또는 흙을 우리는 대륙 또는 육지. 그래서 우리 일기도 그림 문제 풀 때 항상 육지를 보라고 했죠? 더 빨리 가열되고 식을 땐 더 빨리 식으니까. 니은 향연기는 모래에서 물 쪽으로 이동한다. 자, 모래 쪽이 이렇게 더 빨리 가열되니까 상승하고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면 이 바람은 이 지상에 사는 졸라맨이 바람을 느끼겠죠. 그래서 물에서 모래 쪽으로 가죠. 이건 반대로 됐어요. 디귿, 이 실험은 바람 부는 원리를 알 수 있다. 맞죠? 그래서 기역 디귿 3번입니다. 3번 건조한 기단은 다 이 육지 쪽, 바다 쪽은 다 습하고요. 그래서 정답은 AC. 욕하는 거 아닙니다. 네. 4번 AD 중 우리나라 봄 가을철에 따뜻하고 건조한 것은, 따뜻한 것은 이제 요 아래쪽이 따뜻한 거고 건조한 건 육지 쪽이니까 이제 C가 되겠네요. 양쯔강 기단 3번입니다. 5번 옳은 것은 대륙에서 만들어진 기단은 습도가 낮죠? 고위도에서 만들어진 기단은 기온이 낮죠? 춥죠? 기단은 생성된 이후 장소가 변하면 성질도 변해야 되죠. 성질이 다른 두 기단이 만나는 경계면이 아니라 경계선을 전선이라고 한다. 전선이 전면이 아니라 전선이죠. 따라서 경계선을 전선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5번 전선을 경계로 기온이나 기압, 풍향 등이 달라진다. 그렇죠? 전선을 경계로 한쪽이 뭐 차가운 공기면 한쪽은 따뜻한 공기니까 아무래도 뭔가가 변하겠죠? 날씨에 대해서. 6번 옳지 않은 것은 1번이네요. 가하고 나가 바뀌었어요. 가가 한랭전선이죠. 이쪽이.
아, 그리고 선생님이 이런 거 시험 이거 학습지 설명해 줄 때 1번이 맞다고, 1번 가가 한랭전선이고 나가 온난전선이다. 그럼 이거만 여러분이 보면 안 돼요. 이 밑에 것도 바꿔서 문제로 나올 수 있으니까, 아, 전선면 경사는 급하고 가가 급하고 나는 완만하구나. 구름은 가가 적운형이고 나는 층운형이구나. 강수구역은 가가 좁고 나는 넓구나. 이렇게 선생님이 설명해주는 1번만 듣고 넘어가지 말고 나머지들도 잘 보세요. 시험 문제는 여기에 있는 거랑 똑같이 나오는 게 아니라 나머지를 변형시켜서 내기 때문에 나머지들도 왜 틀린지를 다 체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다음 7번 문제 봅시다. 7번 옳은 것은 기역 온난전선 아니죠? 니은 한랭전선 반대로 됐죠? A 지역은 주로 층운형 구름이 발달한다. 이것도 바뀌었네요. C 지역이죠. 그 다음 B 지역은 날씨가 대체로 맑다. 이게 맞네요. 그 다음 좁은 지역 소나기는 A 지역이죠. 자, 마지막 페이지 12쪽 봅시다. 자, 12쪽에 1번. 높이에 따른 기압의 변화를 옳게 나타내는 것은 4번이죠. 이렇게 높이가 높을수록 만나는 압력이 작고 높이가 낮은 곳일수록 만나는 점이 압력이 크죠. 그래서 산 위로 올라갈수록, 높은 곳에 갈수록 압력이 작았죠. 그 다음 땅으로 내려갈수록 압력은 컸고. 2번 기압과 바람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1기압 1013, 바람은 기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가죠. 2번이 틀렸네요. 그래서 바람은 항상 기압이 높은 고기압 쪽에서 기압이 낮은 저기압 쪽으로 분다. 자, 다음 3번 문제. 자, 시베리아 기단이 우리나라 황해가 아니라 서해로 고치세요. 서해. 공식 명칭은 황해가 아니라 서해예요. 우리나라 서쪽에 있다 해서. 자, 시베리아의 차가운 기단이 우리 서해안에 따뜻한 기단을 만나면, 따뜻한 바다를 만나면 어떻게 되느냐. 따뜻한 공기다 보니까 <clears throat> 차가운 공기가 가까운 쪽으로 오면은 찬 공기는 밑으로 내려가려고, 따뜻한 공기는 위로 올라가려고 해서 이 대류 현상이 활발하게 일어나겠죠. 이렇게 대류 현상이 활발하다는 것은 이게 공기층이 불안정하다는 거예요. 가만히 움직이지 않는 게 안정한 공기층이고, 한쪽은 내려가려고 하고 한쪽은 올라가려고 하는 이러한 것을 이제 불안정하다고 하는데, 이렇게 불안정할수록 이 상승 기류가 회전이 굉장히 심하게 돼서 적운형 구름이 이렇게 만들어져요. 근데 겨울이다 보니까 이렇게 눈이 내리겠죠. 폭설. 그래서 우리 겨울에 가끔씩 막 30cm, 60cm 눈 내릴 때가 바로 이러한 상태예요. 자, 옳지 않은 것은 상승기류 맞고요. 적운형 구름 맞고요. 시베리아 기단의 기온이 낮아진다가 아니라 높아진다죠. 왜냐하면 따뜻한 서해바다 위를 지나가면 기단의 성질도 바뀌어요. 따뜻한 곳으로 가면 따뜻하게 바뀌거든요. 그래서 3번이 틀렸네요. 자, 다음 문제. 전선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성질이 다른 두 기단이 만나 전선면이 만들어진다. 맞죠? 전선면과 지표면이 만나는 경계선을 전선이라고 한다. 맞죠? 정체전선은 세력이 비슷한 두 기단이 한 곳에 오래 머무른다. 맞죠? 온난전선은 한랭전선보다 전선면의 경사가 완만하다. 맞죠? 5번이 틀렸겠네요. 한랭전선은 따뜻한 기단이 찬 기단을 타고 올라간다? 이건 온난전선에 대한 내용이죠. 한랭전선은 어때요? 한랭전선은 찬 기단이 따뜻한 기단 밑에 쪽으로 파고들어서 따뜻한 기단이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생기는 거죠. 자, 다음 문제 봅시다. 자, 북반구에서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수업 시간에 얘기했죠. 진행 방향에 오른쪽으로 휜다겠죠. 오른쪽으로 휜다. 지구 자전 때문에. 그래서 고기압에서 저기압 쪽으로 나가는 건 맞지만 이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휘어져야 돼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휘어져서 고기압에서는 시계 방향, 저기압 쪽으로 이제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죠. 고기압에서 저기압 쪽으로. 근데 들어가는데 오른쪽으로 휜다겠죠. 이렇게 오른쪽으로 휜다. 오른쪽으로 휘면 이거는 반시계 방향. 저기압은 반시계, 고기압은 시계. 고기압 지금 시계 방향이죠. 이렇게. 그래서 2번이 맞고, 5번은 왜 틀렸냐? 5번은 저기압인데 지금 시계 방향으로 도는 것처럼 보이죠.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저기압이 있으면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불어 들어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 문제 봅시다. 자, 마지막 8번 문제. 옳은 것만을 골라라. 기역은 온난전선, 니은은 한랭전선. 바뀌었네요. 니은 A와 A, C 중에서 날씨가 맑은 것은 B이다. 그렇지. 이 가운데는 이 부분은 이제 구름이 없고, 이 부분에 구름이 있고, 이 부분에 구름이 있기 때문에 가운데 B는 맑아요.
맞고요. 디귿 A에는 적운형, C에는 층운형 맞죠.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네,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해서 1회고사 성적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시험 공부할 때는 정답만 보려고 하지 말고 다른 지문들이 뭐 1번이 정답이면 2, 3, 4, 5번은 왜 뭐가 틀렸는지 이런 것까지 다 파악을 해야만 시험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